만만한 골프에서 가장 크게 원하는 스윙은 그거예요. 어느 순간에 팔을 쓰지 않아도 그냥 하체로 그냥 디디면 알아서 그냥 팔이 나가는. 던지고 돌아. 그렇죠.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안 나오던 아웃인이 삼 점 사 도나 나왔어요. 혹시 치고 돌기, 돌고 치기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네, 많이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여기저기 많이 보나 봐요, 그래도.
<laughs> 네.
음, 근데 제가 제일 많이 얘기했던 게 일단 클럽을 뒤에서 던져라. 팔 위주로. 그 다음에 몸 쓰임이 의미가 있다.
음.
근데 지금 보면은 역시 회전이 빨라서 엎어치는 거예요.
음.
백스윙은 요, 요런 라인으로 갔는데 다운스윙 때 요렇게 와요. 근데 왜냐? 어깨가 빨리 도니까.
음.
그쵸? 그러니까 가파르게 엎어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선은 일단 치고 도는 연습이 필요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나도 모르게 자꾸 이제 몸이, 마음이 급하고 하다 보면 뭐 이따가 뭐 중요한 약속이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자꾸 마음이 급하니까 더 이렇게 상체가 자꾸 덮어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선은 채를 먼저 보내고 몸이 나중에 도는 이런 연습을 몇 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할 게 돌면서 칠 거냐? 그렇지 않아요.
음.
돌면서 치는 건 최악이에요. 음. 무조건 선행은 클럽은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다운스윙이니까 다운이 우선이 돼야 돼요. 다운 되면서 회전이 들어가야 인사이드로 던져지죠. 치고 돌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밀면서 치고 돌기를 할 거예요. 그냥 치고 돌기가 있고 밀면서 치고 돌기가 있어요. 백스윙 가서 여기서 돌리지 말고 이 방향으로 약간 사선의 방향으로 이렇게 이런 사선의 방향으로 클럽을 먼저 보내고 몸이 도는 거예요. 백스윙 던져놓고 돌기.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점진적으로 이제 조금씩 빨리 할 건데 치고 바로 도는 거예요. 치고 돌기. 클럽을 이 방향으로. 그렇지. 헤드가 약간 뒤로 떨어지게 약간 이렇게 대각선. 그렇죠. 저 측면에서 봤을 때 요 대각선 방향으로 풀어놓는 거야. 어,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넘어갈 때 몸이 돌아. 그렇지. 던지고 돌아. 그렇죠. 네, 다시 해볼게요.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그리고 돌아. 오, 좋아요. 던지고 돌고. 오. 자, 영 점 육 도 인아웃. 어, 아까보다는 헤드가 좀 더 뒤로 들어오죠. 어, 이렇게 해도 백이십칠 미터 가네요. 어, 칠 번 뭐 백이십칠이면 많이 나가는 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대각선 사선으로 휘두르고 돌고. 돌고 돌고. 오, 약간 아웃인이네, 지금은. 네. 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치고 돌아. 그치? 이렇게 해볼게요. 진짜 이렇게 구분으로. 아니, 그러면 도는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그냥 치고 그냥 오른발 붙여놓은 상태에서 그냥 채 넘어가게 둬봐요, 한번. 그렇지? 어, 좋아요. 볼게요. 어, 인아웃 이 도 나왔죠? 어, 뒤로 떨어졌죠? 음. 오케이. 지금 느린 장면으로 보면 우리 샛별님이 진짜 팔로만 쳤냐 이거죠? 아니죠?
네.
이동하고 허리가 쓰여지고 있죠. 그렇죠?
네.
여기서 채가 떨어지면서 회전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인아웃으로 이렇게 던져진 거예요. 우리 지금 샛별님은 몸 쓰는 거 생각 안 했죠?
네.
그냥 여기서 대각선으로 팔로만 휘둘렀죠.
음, 음.
근데도 우리의 몸은 그렇죠.
저절로. 네.
본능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턴을 하잖아요. 여기서 정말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건 제가 몇 차례 얘기했던 부분이죠.
음.
그럼 결국에 우리의 몸은 뭐예요? 내가 클럽을 잘 휘두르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싹 밀어지면서 회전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한테 몸을 먼저 돌면서 쳐라 하면 백 퍼센트 엎어칠 수밖에 없어요. 음. 한 번만 더 쳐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밀면서 치고 도는 걸 좀 얘기해 볼게요. 음, 아까보단 인아웃이 들어왔지만 그래도 영 점 사 도 인아웃이에요. 백삼십일 미터. 어때요? 지금 휘두르는 느낌이 있어요?
네. 아까보다?
아까보다?
네. 네.
확실히 라인이 좋잖아요. 떨어지는 궤도가.
음.
그래야 이게 힘 전달이 올바로 돼요. 근데 이렇게만 해도 백삼십이 나갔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동, 밀어주면서 치고 돌면 백스윙 할 때 체중이 살짝 우측으로 이동하면서 백스윙이 돼야 된다고 얘기했죠. 그럼 다운스윙 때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주면서 밀어주면서 치고 돌기. 근데 도는 건 일단 생략해도 되겠죠. 앞서 했던 것처럼 알아서 도니까.
아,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밀면서 팔로만 치기. 자, 측면에서 하면 백스윙 밀면서 팔로만 치기.
음.
그럼 잘 봐봐요. 우리가 정면에서 다시 보면 이 미는 동작이 왜 필요하냐면 얘를 살짝 밀어주면 클럽이 이렇게 뒤로 떨어질 시간이 생겨요. 자, 정면 측면을 다시 보면 이 측면에서 봤을 때 밀어주면 클럽이, 자, 제 가슴을 아직 타겟 반대로 보고 있죠. 등진 상태가 돼 있죠.
네.
여기서 그냥 밀어주면 얘가 채가 오른쪽 이쪽으로 라인으로 이쪽 라인으로 떨어뜨릴 수가 있죠. 근데 밀, 미는 거 없이 그냥 팔로만 하면 그냥 이렇게 나갈 건데 밀어주니까 이 미는 탄력으로 클럽이 더 잘 떨어져요, 일로. 그리고 체중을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보내면서 휘두르니까 몸무게, 질량이 공에 더 실릴 수가 있죠.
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너무 깊이 밀면 안 돼요.
음.
깊다는 얘기는 너무 이렇게 제가 시키면 열의 아홉 분이 너무 많이 밀어요.
음.
그러면 또 이조차도 너무 끌려와서 때릴 시간이 없어요.
음.
느낌상으로 살짝만 딛는 거예요. 자, 다시 봐봐요. 백, 이 정도. 그래야 내가 여기서 던질 시간이 생겨요. 그렇죠? 하나, 둘, 디디면서. 근데 이거를 딛고 쳐야지 하면 타이밍이 안 나와. 거의 딛는 동작과 팔을 휘두르는 동작을 동시에 한다고 생각해도 어차피 먼저 디뎌져요. 백스윙, 디디면서 이런 느낌으로. 디딤, 조금 더 빨리 뿌려볼게요. 빨리 털어볼게요. 디디면서 Good. 하면서 음, 괜찮아요. 제 눈으로 확실히 보여졌어요. 봐볼게요, 영상을. 어, 확실히 왼 힙이 밀어지죠?
음.
그렇죠? 인아웃도 나왔고, 다운스윙 때 살짝 디딜 때, 살짝만 디딜, 살짝, 그렇지. 살짝 디딜 때, 이 봐봐요. 채를 너무 이렇게 끌어내리지 말고요. 디딜 때 같이 이 딛는 탄력을 여기다 이제 빨리 좀 더 풀어줘야 돼요. 약간 요 대각선 방향으로. 오케이. 다시 한번요. 디딜 때 풀어. 디딜 때 손목 때, 손목의 스냅을 같이, 같이 줘요. 그렇죠. 그렇지. 네. 짧게. 음, 너무 늘어지지 말게. 이렇게. 약간 탁, 요 정도. 짧게. 오, 좋아. 좋아요. 탄력 있게 짧게 탁 디디면서 같이 확 풀어버려요. 잘했어요. 확실히 이동하고 회전도 알아서 하고 있죠, 지금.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회전은 굳이 돌리는 건 의식 안 해도 어지간하면 돌아가잖아요.
음.
그렇죠? 이게 익숙하다 보면 여기서 디디면 그냥 반사적으로 얘가 확 풀려요. 이 딛는 탄력으로. 팔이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흔들흔들 이렇게 하다가 쑥 해놓고 탁 디디면 이 딛는 탄력으로 클럽이 마치 밧줄처럼, 지난 시간에 한 것처럼 밧줄처럼 되게 스무스하게 빠르게 지나가요. 그때부터는 이제 팔을 쓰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음.
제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스윙은, 만만한 골프에서 가장 크게 원하는 스윙은 그거예요. 어느 순간에 팔을 쓰지 않아도 그냥 하체로 그냥 디디면 알아서 그냥 팔이 나가는, 백스윙을 이렇게 흔들어주는 느낌으로 슥 그냥 이렇게 넘어가게 두고 왼발을 그냥 탁 디디면 그럼 채가 어떻게 해요?
음.
되게 성의 없이 슉 하고 그냥 넘어가죠. 그렇죠?
네.
음. 이제 지금은 일단 팔도 살짝 같이 써주세요. 터는 느낌으로. 와우. 어떤 느낌이냐? 왜 좋았다고 하냐면, 와, 팔이 밧줄 느낌으로 이렇게 있었죠?
그쵸? 네.
네. 그러니까 팔이 그냥 달려다니는 느낌. 그쵸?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다니는데 여기서 발을 탄력 있게 탁 디뎌주니까 딛는 탄력으로 샥 하고 뿌려지잖아요.
음.
그쵸?
오, 지금 느낌이 어땠는지 좀 다시 물어봐도 돼요?
근데 오늘은 좀 팔이 진짜 이렇게 털리는 느낌, 디뎌지는 느낌으로 팔이 휘둘러지는 느낌을 어, 너무 오랫동안 못 느낀 것 같은데.
아마 거의 한 번도 느낀 적이 제대로 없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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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그쵸? 근데 오늘 뭔가 이 깨우침이 딱 있는 것 같아요. 이 느낌을 정확히.
그때도 밧줄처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런 게 잘 느끼지 못했거든요.
아, 그거 뭐냐면 그때는 이제 마음은 내가 팔을 밧줄처럼 이렇게 흔들흔들 했지만 하려고 했지만 결국에 안 됐던 건 공을 때리려고 해서 그런 거예요.
아,
네. 이 목적의식이 있었고 오늘은, 오늘은 딱 보기에 얘가 별로 이렇게 얘가 집착을 안 해요.
아, 아,
공한테.
어, 진짜.
그쵸?
어, 진짜.
그거 맞죠?
네.
공에 집착하면 밧줄 느낌이 확 사라져버려. 그러니까 제가 제발 좀 임팩트가 생략돼야 된다.
어,
그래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아무 그 꺼리, 그러니까 멈칫거림 없이 한 번에 확 빠져나간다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laughs> 쓱 갔다가 왼발을 탁 디뎌서, 아, 좋아요. 아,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자, 오늘은 어때요? 제가 봤을 때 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손목이 털리고 팔이 밧줄 같다는 생각을 하라는 거를 이제 좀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일단 치고 도는 게, 일단 치고 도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어차피 회전은 도는 건 알아서 도니까.
음.
그쵸? 네. 이게.